네, 안녕하세요. 미디 2주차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목표는 리듬을 만드는 과정에서 필요한 것들을 익히는 게 목표예요. 목차는 프로젝트 생성, 마디와 박자, 그리고 BPM과 sample rate, DAW에서 트랙 생성, 샘플 올리기, 미디 노트 만들기, 리듬 만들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프로젝트를 생성하는 것부터 한번 해봅시다. 그럼 Cubase를 먼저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창이 하나 뜹니다. 그럼 우리는 처음 생성을 해주는 거니까 Create Empty를 눌러서 자, 이렇게 경로를 설정을 해줍니다. 저는 이 레슨 폴더 안에 미디 강의 2주차 이 폴더 안에 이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줄게요. 그러면 이제 큐베이스 프로젝트 생성은 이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럼 마디와 박자 및 BPM과 sample rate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큐베이스에서 마디는 그리드 상단 바를 보면 이렇게 1, 2, 3, 4 라고 써져 있는 게 마디를 표시하는 거예요. 그럼 박자는 1.1, 1.2, 1.3, 1.4, 2, 2.2, 2.3, 2.4 뒤에 .2, .3 이런 것들이 박자를 표기해주는 숫자입니다. 또 4분의 4박자 말고 4분의 3박자, 8분의 6박자 등 원하는 박자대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박자 설정은 컨트롤 T를 누르게 되면 이런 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해주면 4분의 3, 그리고 연필로 하나 더 만들어서 여기서부터는 8분의 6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요. 그리드 박자를 바꿔주면 편한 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드 한 칸을 16분음표로 설정을 해놓고 작업을 하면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리드 박자를 바꾸는 방법은 Use Quantize 옆에 Q 옆에 누르면 이런 식으로 박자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 그리드를 보고 박자 세는 감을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리듬을 찍을 때 박자감이 있어야 BPM이 늘어나거나 줄어들어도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BPM은 박자의 속도를 얘기합니다. 큐베이스에서 메트로놈은 F2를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 버튼을 누르거나 단축키 C를 누르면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 레이트는 샘플링 주파수를 얘기하는데 이 샘플 레이트는 음질에 연관이 있기 때문에 초기 설정 값을 48,000Hz에 그리고 24비트로 놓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큐베이스에서 샘플 레이트를 설정을 할 때는 이 상단에 보시면 48kHz 다시 24비트 라고 써있는 걸 눌러보게 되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44.1kHz로 돼 있다면 48.kHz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